경찰 출석 시 변호사 없이 대응 시 유리할까 불리할까? 변호사 없이 경찰 조사에 출석하면 사건의 불리한 진행을 방지하거나 증거 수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즉시 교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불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질문의 의도나 범위를 정확히 판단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가 동행하면 질문에 대한 법적 해석과 전략적 진술 조언이 가능해 불필요한 진술로 혐의가 확대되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는 조사 기록의 오류나 사실관계 오인에 대한 즉각적 대응이 가능하고 향후 법적 절차에서 불리한 증거로 사용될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조사 전후 전략 수립과 방어권 행사에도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변호사 없이 출석하면 혐의 축소, 증거관리, 방어권 행사 등에서 제한이 발생할 수 있어 전문적인 법률 조력 없이는 사건 대응의 효율성과 안전성이 크게 떨어집니다.